안녕하세요, 김강민입니다. 어, 오늘은 급으로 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친한 동생이 유튜브에서 좀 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지금 인천에 왔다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센터를 불렀습니다. 제가 또 대구 내려갔을 때 밥을 얻어먹은 게 있어서 또 인천 왔다길래 제가 밥을 한번 사주기 위해서 센터를 불렀는데 왜 안 오지? 오! 오! 오!
고맙습니다.
어,
어, 헬스장 횡합니다, 형님. 망하신 것 같습니다.
어, 어, 살이 다시 다 찐 것 같은데.
아, 네, 지금 유지어트 중. 밥 사주신다면서요, 형님.
대구 가서 얻어먹은 게 있어서.
근데 왜 헬스장으로 부르십니까, 형님?
어, 아니 여기서 먹으면 돼.
그래서 밥을 먹는다고, 형님? 아, 배달로. 아, 코로나니까.
그 운동도 하고.
예. 운동을 하신다고요?
그러니까 너 운동 그때 한 걸 봤는데 뭐 벤치도 백을 못 들더라고.
예.
그래서 그런 거 좀 팁을 좀 내가 알려주려고.
아유, 근데 뭐, 그 뒤로는 사실 뭐, 근력 운동은 접었는데, 형님.
지금 몇 킬로 찐 거지?
어, 좀 모르겠습니다. 한, 지금 한 백 킬로그램 정도 할 아니, 근데 밥 먹는 게 아니고 운동을 할 거예요, 형님, 그러면?
백 킬로 정도. 그러면은 아니 아니 밥 먹을 건데 일단
아니, 뭐, 먹방 찍는다 하면서 뭐 하더만.
일단은 운동을 좀 알려주고 내가 운동 잘한 거 알려줘.
운동을 알려주신다고, 형님? 근데 제가 근데 사실 저는 진짜 좀 헬창이거든요, 형님. 몸은 이래도 마, 마인드는 헬창으로 살고 있어요, 형님.
음, 그러면 내가 조금 한 두세 가지 정도 알려주고 해주려고.
제로콜라 먹고. 예. 그럼 뭐 조금, 운동 조금만 하시지, 형님. 저도 운동을 좋아하니까.
팁만 알려줄게, 팁만.
팀만. 아니, 좀 잘못 온 것 같은데.
어, 근데
아니, 형님, 근데 이게 코로나라서 어떻게 해요, 형님? 이거 손님이 없어가지고.
지금 구월 달에 지금 이 주, 시월 달에 지금 삼 주 동안 문 열고 있어 지금.
예. 야, 형님 막, 망하신 것 같습니다, 형님. 어떡합니까, 형님?
아, 그래도 기훈이 출세했네.
예.
그래도 형이랑 어? 합방도 하고.
어, 어, 글로리입니다, 형님.
<laughs>
어.
벤치를 구십오 킬로그램를 못 드시더라고요.
구십오 킬로그램요?
네.
구십오 킬로그램까지 쳤지 않나?
형님 백 킬로그램 나가시는 분이 벤치 구십오 킬로그램 못 드는 거 이거
어, 근데 저는 좀 잘 쳤다고 생각하는데.
보통 자기 체중에 그래도 일 점 오 배, 두 배는 들어야.
그러면 제가 그러면 저는 벤치를 일 점 오 배면 백오십 킬로그램를 들어야 된다고, 형님. 근데 괴물이잖아요, 형님.
한번 해봐. 뭐 자세가 근데 별로 안 좋더라고.
저 자세는 정합니다, 형님. 진짜 거짓말 치는 게 아니에요. 아, 오랜만에 갑자기 운동 올라가는데.
한 다섯 개만 해볼게. 그 호흡, 호흡 밀고 나서 힘은 엄지, 검지, 중지 세 개로만 힘을 줘. 오케이, 됐어.
아, 근데 갑자기 운동하니까 좀 기분이 이상한데요, 형님.
아니, 소화를 시키고 먹어야지.
밥을 안 먹었는데 왜 소화를 시킵니까, 형님?
아니, 진정한 헬창은 운동을 하고 rebounding을 한 다음에 에너지 소비를 한 다음에 섭취해줘야 돼.
예. 아, 그래요, 형님?
어, 그래야 좋은 몸을 가질 수 있어. 여러분, 그때 벤치 구십오 킬로그램?
예.
구십오 킬로그램 실패하셨습니다.
구십오 킬로그램 실패했다.
아, 뭐, 뭐가, 형님?
구십오 킬로그램 실패했다 그러면은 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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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그렇게 많이 꼽, 꼽습니까, 형님?
팁을 알려주려고.
아니, 팀은 방금 배웠는데.
이렇게 가슴으로
아니 억지 피티, 아니 강제 피티 아닙니까 형님?
자, 가슴. 아니, 이게 가슴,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가슴으로. 예. 한번 받아봐. 내가 팁을 알려줄게.
가슴으로 밀어라, 맞지 형님?
가슴으로.
어? 기분이 이상합니다 형님. 네.
둘, 셋. 어, 자, 여기 이 젖꼭지인데 내려야 돼.
우. 예, 예. 아니 못하겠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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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뿌라기 두 개.
오.
헬창. 생각보다 저 무게도 좀 심입니다 형님. 가슴, 가슴이 좀 약해 형님. 배가 좀 세고.
지금 몇 팩이신 거예요?
예?
지금 그래도 운동을 꾸준히 그래도 하시잖아요.
몸팩이요. 예.
그럼 저번에 구십오 킬로그램 못 드셨는데 이제는 들 수 있지 않을까요?
아, 못할 것 같은데. 체중이 더 빠질 때는 백십에서 구십오 킬로그램.
아, 근데 지금 자세로 보면 들 것 같아.
진짜요? 그러니까요.
예?
지금 자세로 보면 들 것 같아.
지금 두 개나.
아, 방금도 억지로 들었습니다 형님.
어, 아니야, 나는 너가 운동을 잘했으면 내가 알려줄 수 있는 게 운동밖에 없거든, 너한테. 아, 내가 잡아줄 테니까.
음. 아니 소감 뭐 오늘이 뭡니까 형님?
그래도 벤치 백 든다고 얘기할 수 있잖아, 어디 가서.
그런가?
응, 그렇지.
벤치백은 잘 아무나 못 들잖아요 형님.
벤치 백?
예.
그치, 형도 거의 주, 중학교 이 학년 때인가?
예?
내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들었어.
거짓말 하지 마시고 진짜요?
아, 진짜로.
중이 때 벤치 백을 쳤다고요 형님?
그리고 여기다 내려야 돼. 팔 잡고. 자, 하나, 둘. 팔 잡고.
자! 짜! 따! 따! 와!
고!
와! 와! 와, 이건 안 되는데, 형님?
이거 봐봐. 아, 그렇게 어렵게 하면 안 되고 들어야 돼.
예.
지금 허리 봐봐. 그리고 손목을 살짝 세워서 그냥 그대로.
예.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아치를 만드는 거지.
근데 여기서 이제 안 올라가는데, 형님?
그러니까 너가 안 올라간다고 생각해봐.
예?
안 올라간다고 생각해봐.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되나요?
그럼 되지.
안 된다고 생각해서 그래.
응.
난 된다.
음.
백 킬로그램 들 수 있다. 이게 뭔가 될 것 같은 느낌. 그러면 듣는 형님?
접고 처음에 거기 가운데까지 해줄게. 내리자마자 바로 올리는 거야. 자, 하나, 둘. 둘, 바로, 바로, 바로!
어? 어? 어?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예?
들었어, 들었어. 너 안 잡았잖아.
아니, 그냥 들어준 거 아니에요?
들었잖아.
벤치 백 마인드 컨트롤. 어, 형님. 어, 형님 뭘 그렇게 또 아니, 저 대충, 아, 대충 먹어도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너, 너 왔는데 그래도 내가
아하? 닭지찌잖아요, 형님, 이거. 케일 레몬 이게 뭐 케일?
생선 좋아해, 생선? 틸라피아?
아, 이게 밥이에요, 형님?
야, 이 정도면 진수성찬이야. 먹어봐. 아니, 먹어. 진짜 먹어. 맛있어.
아니, 형님 솔직히 이거 찍고 있어 컨셉으로 이렇게 먹는 거죠?
너 닭 좋아하는 닭 먹어봐, 이거. 간장 돼 있어.
아니, 근데 톱밥씨는 아니, 형님 소스.
소스, 소스 줄까, 소스?
강민이 밥 먹자 하면 다음 다음부터 절대 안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토마토 소스 형님? 어우, 잘 먹겠습니다, 형님.
음.
많이 드십시오, 형님.
그리고 너 그 유행어 있지 않냐, 너?
예, 형님. 네. 뭐, 좀 벅하기 싫은 느낌. 몰래 카메라 찍고 있는 거죠, 형님?
아니야, 진짜 이렇게 먹는 거야. 형이랑 사람들 밥 다 안 먹어.
저도 다음부터 안 먹으려고요, 형님.
거의 일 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
우와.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푸석푸석하고, 와, 겨울이라 그런가 더 건조하고 푸석푸석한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알죠, 여러분들? 딱 톱밥 씻는 그 느낌. 야,
이거, 이거 생선 먹어봐.
와, 진짜 무맛.
조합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가 좀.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아는 형, 한 형님이 있었는데 그 형님의 소개로 인해서 대구 놀러 오셨을 때 한번 술자리를 냈어요. 저는 술이 취했죠. 그 뒤로 그냥 뭐 포용호지 않은 사이.
난 그 전에 봤어.
예? 그래요?
인천에 오픈식을 하는데 오픈식 왔어.
예. 아, 그래요, 형님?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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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나? 아, 형님인가? 어. 흰색 니트 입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laughs> 저는 이제 그 형님 처음에 건달이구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형님. 원래 일단 오늘 또 일 차 충격이 밥 같이 밥 먹자 해서 왔는데 일단 이거를 먹고 있는, 근데 인생에 좀 뭔가 좀 큰 뭔가 culture shock긴 하네요, 여러분들. 신선합니다. 다음에 제가 강민 형님 언젠가 대구 놀러 오실 때 제가 진짜 맛있는 음식이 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맛있는 거 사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너 빨리 먹어, 빨리 먹어야 끝.
아, 예, 빨리 먹고 있습니다, 형님.
어, 먹어, 빨리 끝나는 거야, 이거.
왜?